마음 같아선 각 유형별로 빨리빨리 설명을 해주고 싶지만 잘못하면 더 고착되고 더 왜곡되는 현상이 생길 수 있거든요. 좀 더 에니어그램을 제대로 보시게, 아 이렇게 해석하는 거였구나 라는 생각이 드시는 에니어그램 원래 아셨던 분들은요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고, 나머지 분들도 아 에니어그램이라는 것이 이렇게 우리 삶을 그리는 스케치북 같구나 이렇게 느껴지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에니어그램의 각 유형에 대한 바른 해석이다 했는데 그 유형끼리의 관계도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게 바른 해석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에니어그램이라는 심리검사 유형을 한번 찾아보시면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지난번 방송을 아직 시청하지 못하셨거나 아직 이제 또 잘 떠오르지 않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 지난 시간 내용 어땠는지 간략하게 다시 한번 정리하고, 에니어그램의 아홉 가지 유형은 성격 유형이 아니다. 그 유형의 에너지가 많이 나오나 보다. 그래서 에너지가 흘러가는 길이다. 인간은 한 가지 유형으로 쏠리는 존재가 되어선 안 됩니다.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왜 그 상황에서 그렇게 생각했는지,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신 적 없습니까? 그래서 한 가지 유형으로 쏠려 있으시면 여러분 반드시 누군가와 갈등합니다. 자, 이런 에니어그램의 각 유형에 대해서 이제 바른 해석을 위한 첫 번째가 여러분 이 개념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하거든요. 본성향과 주성향. 나는 어떤 상황이 오면은 좀 불같이 화를 잘 내요. 좀 다혈질입니다. 이런 게 뭐예요, 여러분? 성격, 성향이죠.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거죠. 그런 상황이 왔을 때. 그런데 그런 상황이 와도 똑같이 와도 누구는 침착하게 조금 어떤 사람이 있어요. 좀 물러서는 사람이 있어요. 신중하게, 그죠? 이런 사람은 또 다른 성격이고 다른 성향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 그 어떤 방향으로 나타내는 그 모양이 여러분 성향이라면 이거에 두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본성향이라고 해서 뿌리 본자, 여러분 근본 본자죠. 이렇게 이해하면 좋습니다. 각 사람이 여러분 최초로 태어나면 세상에서 아무 성격도 없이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뭐 내성적, 외향적이기도 하고요. 그 각 사람이 최초로 시작한 에너지의 위치를 본성향이라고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우가 처음으로 모험을 시작할 때 피카츄와 함께 시작하는 것, 그 피카츄가 바로 우리의 내면의 본성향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주성향이 뭐예요? 주, 말 그대로 주인 주자죠. 현재의 지금 내 내면에 아홉 가지 중에서 주인 역할을 하는 성향이 무엇이냐라는 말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본성향과 사실 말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가까운 과거나 혹은 현재의 힘을 얻고 있는 에너지입니다. 피카츄를 더 이상 안 쓰고 더 강하고 더 나름대로 이제 합리적이다 생각하는 그 리자몽 같죠. 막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거 이치가. 여러분 주성향이라고 하는 건요, 지금 현재 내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선택되어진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로 그 모습을 띠고 살고 있다라는 것. 근데 뭐 본성향이 주성향일 수 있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두 개념이 다르다는 얘기를 여러분 꼭 드리고 싶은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본성향과 주성향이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두 개념이 서로 상관이 있어요. 그래서 관계성을 가지거든요. 자, 첫 번째가 본성향이 주성향보다 높다. 무슨 말일까요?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그냥 계속 그대로 제일 내 아홉 가지 에너지 중에서 센 거예요. 자, 그런데 일단 이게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성격이에요. 이게 본성향이 그러면 주성향처럼 굉장히 활발하신 분들은 여러분 대다수의 삶이 약간 인생 과정이 좀 순탄합니다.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 많은 사람이나 환경으로부터 격려와 지지를 받으신 분인 경우가 많아요. 주변의 상황은 크게 따라주지 않았지만 나는 오로지 my way를 가겠다. 이래서 진짜 이제 해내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들이 있으신 분은 예외로 여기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본성향을 잘 지키신 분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여러분, 자, 그런데 본성향보다 주성향이라는 것이 높은 사람, 삶에서 많은 고초가 있었습니다. 대다수 그렇다는 의미입니다. 이것도 항상 뭐 저희가 심리학을 얘기할 때 뭔가 단정 짓는 것에서 우리가 좀 많이 벗어나야 됩니다. 그 역경과 고난 속에서 억눌려지기도 하고요. 또 내 이런 모습이 못마땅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걸 좀 여러 가지 표현해보자면은 뭐 억눌림, 자기 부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분들은 나름대로 삶을 살아가는 방식과 철학을 구축합니다. 그래서 외면적인 모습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보인 사람이 있죠, 여러분. 아주 가까운 사람과 같이 있을 때나 혼자 있을 때 그 사람이 뭔가 달라요. 그런데 그 나머지 사람들을 대할 때 좀 탁 달라진 사람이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심리 상담을 해줄 것도 아니지만 여러분 이걸 왜 알아냐면요, 여러분들이 자기를 이제 올바로 해석해내시기 위해서. 여러분 그러면 본성향과 주성향이라는 것이 왜 이렇게 다른 개념으로 차이가 발생하게 된 걸까요? 환경적으로 제약이 많을 때 이런 경향이 많이 생깁니다. 요렇게 해도 되는데 저건 안 돼. 너가 그렇게 하는 건 안 돼. 뭐 이런 식이겠죠. 자, 여러분 그리고 어, 쇼크 포인트. 사람에게 충격요법을 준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인생의 중대한 사건이나 경험으로 인해서 사람이 충격을 받죠. 그러면 그 충격이 성향을 바뀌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떤 여러분들이 짝사랑하던 여자가 있었는데 그 여자애가 그러니까 내가 고백했는데 차였어요. 그런데 완전 나랑 반대의 성격을 가진 친구와 사귀게 된 겁니다. 얼마나 이 사람 입장에서 그걸 지켜본 게 가슴 아프겠어요. 뭔가 내가 나도 저 사람 사랑하는데. 그러게 나니까 이 사람은 자기 부정이 오게 됩니다. 뭐 페르소나 같은 가면 인생 올 수도 있고요. 왜요? 내가 사랑받지 못한 것은 내가 이런 성격으로 인해서 저 사람에게 선택받지 못한 거다 라는 결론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고 싶겠습니까? 지금의 내 모습은 못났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게 되는. 그러면 이제 여러분 그 반대로 행동하려고 엄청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도 여러분 쇼크 포인트가 위치가 어디 있느냐, 자 어떤 상황이냐를 알기도 전에요. 여러분 재밌는 건 아홉 가지 에너지의 이 흐름도, 그러니까 흐름 이제 이 그래프죠. 이게 여러분 검사지에 얼마나 이 위력을 제가 강한지 말씀드리려고 한 건데요. 쇼크 포인트의 사건을 듣지 않아도 이 사람이 쇼크 포인트에 있었겠다 없었겠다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외부와의 교류 차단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관계를 끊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멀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떨어져 나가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활발한 대인관계가 없어지거나 자기 자신에 대한 성찰이 없어지면 여러분 의식이라는 게 떨어집니다. 그 사람이 너무 힘들면 여러분 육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피곤해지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치고 무력해질 겁니다. 그게 여러분 의식으로 치면 퇴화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 스트레스를 만났을 때 여러분, 여러분들의 맹렬하고 아주 활발한 의식 수준이 떨어지는 거예요. 자, 요런 세 가지 원인이 주된 원인으로 인식됩니다. 자, 그런데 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일 궁금한 건 사실 이거 아닙니까? 지금 제가 개념 설명하려다 보니까 이제, 이제 등장한 거지만 에니어그램 유형 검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가장 높은 점수가 본성향인지 주성향인지 어떻게 구분해요? 자, 급격히 힘이 갑자기 세진 에너지를 다크호스라고 쳤을 때요. 그동안 오랜 시간 내게 계속 지지받아 왔고 계속 쌓아와 왔던 이 본성향의 에너지의 전체 판을 뒤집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절대. 우리가 각각 아무리 노력해도 사실 내가 시작한 이 방향성이라고 하는 것을 가진 채 우리는 완벽해져 나가고 아홉 가지의 이 성향을 두루두루 원만하게 우리가 하나 되게 만들고 조화롭게 만드는 게 여러분의 목적인 거예요. 이게 인성 이제 수양이랄까요? 급격히 부상했기 때문에 약간 외톨이 같아요. 갑자기 북, 예, 갑자기 북 솟아오른. 자, 본성향으로 중심으로 다시 좀 질서 바로 잡자 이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내면의 각 에너지들이 적절히 통제되고 자, 조화로운가를 판가름하는 이게 기준이 돼줍니다. 결국 본성향보다 높고 뛰어난 주성향은 반드시 갈등할 수밖에 없어요. 한반도의 주인이 한국인인데 일본의 힘이 강해져서 일본이 한국인이 사는 한반도까지 넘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발생한 것은 여러분 뭡니까? 전쟁이죠. 그 전쟁이 내면에서 일어나시는 거죠. 진정한 내면의 건강 상태, 즉 지금 평화로운 상태인지 아니면 전쟁의 상태인지 여러분들 판가름하는 기준이 되니까 본성향, 주성향에 대한 이해를 오늘 뭐 백 퍼센트 다 완벽하게 하실 수는 없겠지만요. 이거를 지금 오늘 설명드린 내용들만으로는 그래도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이 내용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 편 예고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니어그램 각 유형에 대한 바른 해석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금 오늘 설명했던 본성향과 주성향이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있다면 두 가지, 한 가지가 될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 여기에는 여러분 반드시 따라온 게 뭐냐면 자기 바로 옆에 이어져 있는 자신의 날개에 해당하는 에너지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관계, 이 원 가운데로 가로질러 가는 이 관계를 여러분 어떤 방향은 분열의 방향이다, 어떤 방향은 통합의 방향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어쨌든 이 개념들이 이제 본성향과 주성향 뒤에 따라오는 우리의 이제 이 전쟁사, 어쩌면 이제 우리 내면의 전쟁사, 예, 스토리로 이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네, <laughs> 포켓몬 이 탄 예, 여러분 이제 포켓몬 이야기보다 더 재밌게 저 애니어그램에 있는 아홉 가지 동물에 대해서 제가 연기해가면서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기린이 없어서 너무 아쉬운데 기린은 열 번째 데카라고 저는 그냥 제, 그냥 제 맘대로, 그냥 제 쪼대로 그냥 입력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린을 놔두고 아홉 가지 동물이 어떻게 서로 막 뽑고 싸우고 찢이고 뽑고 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막 뿌잉뿌잉 하고 막 원숭이는 꼬끼끼끼끼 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정말 막 약오르게 설명해가면서 여러분들의 그 내면에서 일어나는 에너지들의 충돌을 재밌게 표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좀 초반에 여러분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나중에 세심하게 들어가면 사실 할 말이 좀 정해져 있고 뻔해요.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개론이 가장 힘듭니다. 과연 어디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같이 가는 것이 맞는가. 그러니까 더 막 마음은요 어떠냐면 이 얘기 한번 시작하면 쭉 가고 싶어. 그냥 그냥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 게 많아. 그런데 그렇게 되면 뭐 이거 완전 진짜 뭐 진짜 뱃사공이 많아서 산 가는 것처럼 그죠. 배가 엉뚱한 데 가겠죠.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린 이 강연의 순서가 가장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여러분 유형부터 설명드리면 각 유형 번호 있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러면 반드시 다시 돌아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바른 해석법을 익히고 다시 돌아가서 아 이게 저는 이런 의미인 줄 알았어요 라고 시간을 역으로 거꾸로 더 많이 소모하는 효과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주워 담는 게 직접적으로 뭔가 바로 해석해내고 막, 막 스트라이크 되고 이런 건 좀 많이 좀 덜 하실 거거든요. 그런데 요걸 잘 보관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른 해석 두 번째까지 하고 나면 여러분 일 번 유형으로 드디어 아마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제가 그 상황들에 대해 설명드릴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